킹덤 빌더라고 하는 주제로 수강료 35만 원 주고 이렇게 가르쳐 준대요. 왕국을 만드는 사람들이잖아요. 뭐 용어 자체가 비성경적이죠. 잠깐 봤는데 좋은 말은 많아요. 나쁜 말이 하나도 없어요. 해코지 하자는 말도 없고 거짓말 하자 이런 말도 아니에요. 좋은 말만 다 있어요, 그게. 근데 긍정이라고 해서 항상 좋은 게 아니에요. 긍정은 오히려 한 번 더 살펴봐야 돼요. 과연 그런가 하고. 이 킹덤 빌더가 만드는 킹덤이 어떤 나라인지를 몰라요. 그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. 나누어서 공부한 우리는 정확히 알아요. 그 킹덤 빌더가 만드는 거는 적그리스도의 왕국이에요. 마귀가 만드는 7년의 이 왕국을 만드는 거예요. 그 사람들은. 특히 전 3년 반의 왕국은 그들이 말하는 유토피아가 진짜 건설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. 킹덤 빌더가 승리한 것처럼 보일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우리가 휘구된 그 시점에는 하나님이 인류를 다루는 경륜이 바뀐다고요. 교회 시대의 경륜에서 대환란의 경륜이 바뀌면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요. 그게 UFO가 어느 날 등장할 거예요. 우리가 올라가고 나면. 그럼 얼마나 급진적인 진보가 일어나겠어요. 생명공학, 기계공학, 양자 컴퓨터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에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철과 진흙이잖아요. 사이보그가 등장한다고. 그게 생명인지 아닌지, 반 로봇인데 반 사람이에요. 도대체 뭐야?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뿐만 아니라 종을 바꾼다고요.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와 있는 그런 존재들이 눈앞에 딱 보는 거예요. 완전히 다 무너져요. 모든 게 바뀌어요. 뭐 날짜가 바뀌고 법률이 바뀐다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의 가치 체계가 다 무너진다고요. 새로운 유토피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진짜 유토피아는 어디예요? 이게 천년왕국인데 예수님이 지상에 재림해서 킹덤이 세워지는 거예요. 이 빌더들이 힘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왕국은 왕국인데 가짜 왕국이에요. 이거하고 이거하고 너무나 유사해요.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아니라 적 그리스도예요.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인데.